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지금 이제 항소심이 열리고 있는데 재판부가 사실상 26일 날 변론을 종결하겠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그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을 했는데 그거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면서 기각 결정을 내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초 예고했던 대로 26일 날 종결을 하겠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재명에 대한 선고는 3월 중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 헌재 심리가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헌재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쉽사리 변론 종결 시점을 못 받기 좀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이재명이는 무조건 3월 중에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됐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민주당은 긴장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2심이 진행됐는데 2심 재판부가 특히 그 이재명이 그 1심에서 유죄를 받으면서 김문기 모른다 중에서 골프 사진이 조작됐다, 이 부분은 이제 유죄로 나왔고, 그다음에 백현동 관련해서 유죄로 나와서 징역 1년 이 부분을 받았습니다. 집행유예 2년. 근데 이제 그 항소심에서 검찰이 그 김문기 모른다는 그 부분도 다 판단해달라라고 이제 요청을 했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2심이 항소심이 여러 가지 이제 주문도 하고, 그다음에 재판부의 어떤 의중 이런 것이 좀 나왔다고 봅니다. 자, 지금 그 김문기를 모른다고 하는 황당한 거짓말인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다시 1심에서는 무죄가 나왔지만은 다시 철저히 지금 그 이 뭡니까 들여다볼 이것을 엿보게 하는 대목들이 있어가지고 이재명 민주당은 더욱 긴장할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아예 예를 들어서 백현동 이 관련된 거짓말, 국토부가 뭐 그런 식으로 압력을 넣어가지고 이 백현동에서 엄청난 특혜가 주어졌다고 하는 새빨간 거짓말, 여기 대해서는 아예 아예 언급도 안 합니다. 재판부가. 이건 왜냐하면 김인섭이가 이미 그 대법원에서 징역형 5년을 선고받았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유죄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상황을 볼 때 이재명에 대해서 유죄는 틀림없는데, 다만 이제 형량이 어떻게 되느냐, 요게 이제 관심사인데, 만약에 김문기 그 모른다는 그 부분까지 유죄가 덧붙여지면 뭐 형량은 더 늘어날 수가 있고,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재명 측이 이제 그 증인을 하나 신청했는데 좀 독특한 증인입니다. 방송사에서 진행을 하는 그런 교수인데, 그자가 보니까 또 이 형량, 재판 형량 관련해서 뭐 좀 전문가다, 이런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한 겁니다. 형량이라도 어떻게 좀 줄여볼까, 이런 생각으로 해서 그 모 교수를 갖다가 증인으로 신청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재명 측에서 자신이 그 방송에서 한 발언이 사실은 이게 그런 게 아니다라고 얘기해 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2심에서 거기에 대해서 딱 잘라가면서 한마디로 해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양형 관련해서만 참고적으로 의견을 들을 뿐이지 교수에 대해서는 무슨 거짓말 여부, 이 김문기 관련해서 거짓말 여부에 대해서는 듣지 않는다. 그거는 재판부가 판단한다. 딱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그런 점을 봤을 때도 지금 2심 재판부가 백현동 관련해서는 지금 증거가 너무 명확하죠. 대법원에서도 유죄가 나왔고 더군다나 이거 이재명이 그 뭡니까 뒤에서 있지 않으면 되지 않는 이런 거 이재명의 핵심 측근 김인섭이가 뭡니까 대법원에서 5년을 받으면서 박근혜 박자도 나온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국정감사에 나와가지고 이런 자료까지 준비해가면서 적극적으로 거짓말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뭐 유죄는 무조건 나올 것이 좀 틀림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2심 재판부가 이재명의 김문기 관련된 허위 발언 요걸 좀 자세히 좀 해달라. 듣기에 따라서는 이제 이 김문기 관련해서 1심과 같은 그런 거 판단을 하려고 하는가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내용을 보게 되면은 1심에서는 무죄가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다. 2심이. 자, 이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재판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재판부가 지금 고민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좀 검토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재판부가 그렇지 않고 1심처럼 이 부분을 그냥 무죄로 한다든지 이렇게 하려고 할 것 같으면 이렇게 여러 차례, 몇 차례 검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적시를 해달라. 공소사실을 조금 더 좁혀달라. 이런 거 요청을 하지 않을 거로 저는 봅니다. 자, 안다, 모른다, 알게 됐다. 이게 이제 이재명이 한 발언들인데, 요 각 항목에 대한 이재명이 한 발언들에 대한 명확한 의미를 고민하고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재판부가. 그래서 지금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1심에서 무죄로 나온 부분이지만 2심에서 요거를 다시 한번 고민하고 있다. 명확한 의미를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검찰에다가 이재명의 발언이 구체적으로 좀 어떤 허위 사실과 관련된 기소인지 해달라고 요청하면서 또 이제 변호인 측에도 이재명 측에도 얘기하면서 검찰에도 그 부분을 다시 이제 했는데 이 재판장도 그렇고 배석 판사도 그렇고 나서서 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달라 이런 얘기를 여러 차례 주문을 했어요. 이재명에 대해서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가 항소심 재판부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그런 식으로 조금만 구체적으로 이렇게 자신들이 판단하기에 좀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수월하게 이런 식으로 검찰이 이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유죄도 검토할 수 있다는 이런 것이 좀 늘 읽혀지는 오늘 그런 발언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피나레입니다. 여기 피나레인데 그 2심에서 지금 이제 이재명 측이 뭐 100분 토론을 진행한 정준희 한양대 겸임 교수를 양형 증인으로 신청을 했는데 이건 유무죄와 관련 없이 형벌의 경중을 정하는데 참고하는 거니까 지금 이재명도 유죄가 나올 거라는 걸 지금 알고 있는 겁니다. 다만 형량을 좀 줄여야겠다. 이런 것인데, 자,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인데 줄면 얼마나 줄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불안하니까 이걸 했는데, 그러면서 이 대표 측이 설명을 이렇게 했어요. 생방송 진행 경험이 많은 증인입니다. 정준희 교수가. 그래서 이재명 발언이, 다시 말해서 방송에서 김문기 모른다고 한 발언이 선거에 미친 영향이 미미합니다. 뭐 이런 등등, 이런 거 등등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검찰은 우선 그는 정치적으로 치우친 인물이만 하면서 기각해달라고 했는데 재판부가 이재명 측의 이런 설명을 딱 잘라버렸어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재명아. 양형에 관한 내용으로 신문을 제한하겠다. 그러면서 채택을 했어요. 채택을 하면서 다른 건 없다. 그가 뭐 그의 발언을 통해서 이재명의 이 발언이 선거 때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 그런 건 그를 통해서 정준희 교수를 통해서 우리가 판단하지 않는다. 그가 뭐 얼마나 양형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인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그 양형에 대해서 얘기하면 참고하겠다. 거기 그 부분에 대해서만 신문을 제한하겠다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여기서도 다시 한번 이재명의 이 김문기 모른다고 하는 이 거짓말, 이 부분은 법원이 독자적으로 판단하겠다 이런 것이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바로 이제 다시 한번 밝혔죠. 19일 날 증인 한 명을 신문하고 26일에 오전에 정준희 교수 증인 신문하고 오후에 결심 공판을 하겠다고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그 위헌법률 심판, 이거는 키를 다시 한번 분명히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월 중에 이제 나오는 것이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백현동 관련된 이 큰 거짓말, 국정감사장에서 완전히 준비까지 해가지고 뭡니까, 적극적으로 사전에 이렇게 해서 거짓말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뭡니까, 백현동이 김인섭이 유죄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뭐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건. 그래서 뭐 이제 불안하니까 양형 무슨 전문가를 불렀는데 글쎄 그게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 상당히 회의적이다 이렇게 보고, 전체적으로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3월 중으로 이재명의 지금 2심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보다 분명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